오늘도 이십일 일 기도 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십오 일 차고요. 이제 기도 큐티도 이제 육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수련회 가기 전까지만 이렇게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제목은 너무 많은 백성이라는 제목이고요. 어제까지 이제 하나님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해서 미디안을 이제 공격하라는 이제, 어, 감동을 받았죠, 기드온이. 그래서 이스라엘의 온 백성을 모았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연약하여서 마음이 연약하고 걱정이 되어서 하나님한테 다시 이제, 어, 의문을 이제 제기하는 거였죠. 그랬는데 하나님이 이제 양, 양털에, 양털에 새벽에 이제 이슬이 양털에만 묻으면 내가 하나님이 하라는 줄 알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렇게, 어, 하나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 그런 기적이 일어나게 된 거죠. 그리고 어제는, 어, 이제 신약의 말씀을 보았고요. 오늘은 그 그저께 했던 내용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면요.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여룹바알은 바알과 겨루다라는 뜻이라고 했죠. 기드온이 바알 제단을 없-, 이렇게 없애버리고 그랬던 걸 보고 이제 여룹바알이라 불렸다 했습니다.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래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그래서 이스라엘 군사들이 이제 진을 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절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 부분이 오늘 이제 말씀의 핵심 부분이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이 너무 많다 그랬어요. 미디안 사람에 비해서는 적었을 텐데, 근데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스스로 자랑할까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생각하냐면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그렇게 생각을 혹시 이스라엘이 할까봐 하나님께서 너희가 너무 많다라고 얘기를 한 거죠. 우리도 만약에 우리가 너무 잘났거나 내가 공부를 너무 잘하거나 무언가를 너무 잘했을 때 스스로 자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 힘으로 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이것을 경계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만약에 도와주셔서 그 일을 잘하게 됐을지라도 내가 너무 잘하고 스스로 자랑하면 그게 하나님이 했다고 생각을 안 해요. 하나님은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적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너희들이 너무 많다고 얘기한 겁니다.
기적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했을 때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고, 내가 능력이 부족하고 어떤 재정이 부족하고 여건이 안 좋을 때 그것보다 더 큰 일을 할 때 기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능력이 있고 머리가 똑똑하고 노-, 돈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을 기적이라고 얘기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 묵상 질문을 보면 일 번 보면 미디안과의 전쟁을 앞둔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었나요? 진을 쳤다 그랬죠. 하롯샘 근처에서 진을 쳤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들이 스스로 자기가 했다고 자랑할까봐. 네, 이런 연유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우리 해설 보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십삼만 명의 미디안 군대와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아주 많은 군사죠. 그래서 하롯샘, 하롯샘이 떨림의 샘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도 미디안 이 군사들 앞에 섰을 때 떨렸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전쟁을 치러 이스라엘 백성이 너무 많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실 이 십삼만 명의 미디안 군대와 싸우려면 더 많은 군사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게 너무 많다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의 구원을 보기를 원하셨으며 하나님이 싸우시고 승리하시는 전쟁임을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은 나의 능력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우리는 내 능력을 의지할 때가 너무 많죠. 그러나 내 능력보다 하나님이 더 큰 계획을 갖고 계시고 더 큰 능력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방학 기간일 텐데 방학 기간 동안 어떤 계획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것보다 하나님은 더 크시고 더 넓게 보시는 분이시고 더 크고 광대한 그런 계획을 우리 가운데 가지고 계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런 인간들이 해야 될 일은 내 주장을 하는 게 아니고 순종하는 것이겠죠. 순종이라는 건 하나님이 나보다 더 계획이 분명하시고 나보다 똑똑하시고 나보다 내 장래를 더 잘 아시고 하나님을 따랐을 때 더 좋은 미래가 예비되어 있다는 걸 믿는 사람들이 하는 게 바로 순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곧 이제 수련회를 맞이하게 되는데 이 가운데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그런 마음이 있길 원합니다. 내 생각이나 내 판단이나 내 지혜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시니까. 그렇게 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나의 능력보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나보다 더 크시고 나보다 더 뛰어나시고 나보다 나의 계획보다 더 분명한 나를 향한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시고 또한 모든 것을 앞에 선으로 이끌어 주실 수 있는 주님이시오니 아버지, 정말 우리가 어, 하루하루 지내게 될 때 주님만 더욱더 의지해가는 우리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해줄 주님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